Time Machine 방송이 재미있다던데 어디 한번 봐볼까?
음, 음.
안녕하십니까. 타임머신의 수집세계 타임머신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앞서 예고편에 말씀드렸다시피, 예, 현행 오백 원 주화의 전용 앨범에 대해서 하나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바로 이 앨범인데요. 자, 이렇게 오백 원 주화만 전용으로 세팅이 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. 자, 영상 내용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오백 원 전용 주화 앨범에 대해서 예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타임머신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, 어, 코인 앨범은요, 오백 원 주화의 전용 코인 앨범입니다. 예, 역시 CLS 코리아에서 만든, 어, 코인 앨범이고요. 어, 이 역시도 이미 뭐 품절이 돼서 더 이상 이제 구하기는 어렵습니다. 이천십일 년도에 초판으로 발행이 되었기 때문에, 어, 소량 발행했거든요, 이것도요. 그래서 더 이상 지금은 구하기 어려운 앨범이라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페이지 열어보게 되면, 예, 이렇게 학이 나와 있고요. 예, 이렇게 삼 단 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첫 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페이지에는 팔십이 년서부터 이렇게 쭉 세팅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게 팔십칠 년, 뭐 가장 주목해 봐야 될 주화는 여기서 팔십칠 년이겠죠. 예, 팔십칠 년 주화인데, 사용 주화지만은 뭐 나름대로, 어, 상태는 좀 양호한 그런 주화로 세팅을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쭉 이렇게 부담 없이, 뭐 여러분들, 음, 현행 주화 수집에 가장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그 콜렉션이 바로 사용주화 연도별 콜렉션이죠. 예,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한, 어, 콜렉션이 아닌가 싶습니다. 누구나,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고요. 그래서 팔십이 년서부터 예, 이천사 년까지 지금 이렇게 첫 페이지는 세팅이 되어 있고요. 자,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 이천구 년서부터, 예, 아, 죄송합니다. 이천사 년서부터, 예, 이천십칠 년도까지 이렇게 세팅을 지금 제가 했고요. 요 밑에는 지금 현재 빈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마찬가지로, 예, 요 삼 단 첩이기 때문에 옆에도 지금 빈 공간이 있고요. 예, 그래서 이천 역시 마찬가지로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십구 년도는 오백 원 주화를 세팅을 못했는데요. 아, 제가 또, 어, 중간중간에 찾게 되면은 세팅을 해보려고 지금 <laughs> 남겨놨습니다. 아직 제가 거스름돈으로 지금 받지 못해가지고 거스름돈 받으면서 열심히 지금 찾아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오백 원 주화 전용 앨범 같은 것을, 음, 하나 소장하신다면은 아마 재미난, 어, 수집 콜렉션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자, 여기 보시게 되면, 예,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예, 아트웍에 대한 예, 설명, 그 다음에 오백 원 주화에 대한 제원에 대한 내용 쭉 나와 있죠. 사이즈, 중량, 그 다음에 예, 구성비가 어떻게 되는지 예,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. 네, 오백 원 주화 같은 경우는 뭐 구리 칠십오 퍼센트에 니켈 이십오 퍼센트에 예, 혼합된 재질이죠. 자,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? 여러분들께서도 예, 이런 전용 코인 앨범 어떻게 구할 기회가 되신다면 꼭 구해 보셔가지고 어, 수집에, 어, 흥미를 한번 느껴보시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본 예, 오백 원 전용 앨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어떻게 영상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? 예, 재밌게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타임머신은 다음 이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 해주면 슬퍼할 거야.